기계 문명의 발달로 생각이 퇴화되고 있는 것 같다. 인류는 오랜 세월 기억하고 외우며 살아야 했습니다. 아날로그 시대의 사람들은 갖고 있는 내장하드에 모든 걸 담아두고 그걸 기억력으로 버텨내던 시절을 살았습니다. 세대가 바뀌고 전자시대를 지나 디지털 시대로 오면서 우리는 상상과 지식의 깊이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졌습니다. 흡수해야 할 정보의 양이 커지면서 우리 머릿속에 모든 걸 담아두기엔 용량이 넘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시대는 자연스럽게 외장하드 시대로 넘어갑니다. 머릿속을 가득 채우지 말고 비워두어야 눈앞의 사람과 대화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이제는 기억의 시대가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꺼내 쓰는 시대입니다. 비움은 단순함이 아니라 더 고도화된 일을 처리하기 위한 준비입니다. 지식을 쌓는 것도 목적이 아니라 인류 전체가 함께 쓰게끔 공유하기 위한 것입니다. 지식은 개인의 사유물이 아니라 모두의 것입니다. 내가 배운 것을 세상에 내놓고 환원할 때 존경이 따릅니다. 아무리 많이 배워도 공유하지 않으면 앞으로의 인본 시대에는 대접받지 못합니다. 우린 퇴화하는 것이 아니라 넘쳐나는 정보의 시대를 맞아 비워낼 줄 아는 더 진화된 존재가 되는 중입니다. 인간은 본질적으로 퇴화하지 않습니다. 어느 세대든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집니다. 다만 사용하지 않는 능력은 사라질 뿐입니다. 선조들의 지식과 기술은 우리가 받들고 멈춰 서라는 뜻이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라고 남겨둔 발판입니다. 과거를 높이 모시기만 하면 우리는 발전을 멈추게 됩니다. 이천십삼 년 이후 인본 시대가 열리며 지식인들이 비로소 일하는 시대가 시작됩니다. 지금까지는 배우고 흡수하는 데에 그쳤지만 앞으로는 인류가 풀지 못한 문제들을 이 민족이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. 정법은 이 땅에서 생산될 것이고 그 가르침은 인류 전체의 길을 밝히게 됩니다. 우리는 아직 흔적을 남기지 못했지만 지식을 갖춘 이 시대의 사람들은 이제부터 진짜 일을 시작합니다. 그 결과가 쌓이면 우리가 누구인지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. 기계 문명의 발달로 생각이 퇴화되고 있는 것 같다.